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데쿨에서 나온 에스워스 어, 제품인데요. 어, 레고 스타워즈에 있는 미니 피규어 하나하고 그 레고 캘린더, 레고 스타워즈 캘린더에서 그 기체 하나 뽑아낸 제품입니다. 근데 요, 저 뭐야, 구공이 제품인데요. 요 레고 피규어 같은 경우에는 어, 레고 칠오공사육 어, Coruscant 폴리스 건쉽에 들어있는 clone shock 트루퍼 제품인데, 요 미니 피, 요, 요 제트기 같은 경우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찾아봐, 다 찾아봐도 모르겠, 그냥 만든 건가? 뒤에는 왜 에프 십육 같은 전투기가 날아가고 있을까요? 지금 스타워즈하고 국내하고 저 한국 지구하고 붙었나? 자, 총 아홉 가지 시리즈가 나와 있는데요. 어, 국내 문방구, 문구점, 인터넷 쇼핑몰 등에서 개당 한 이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비행 기체가 좀 생각보다 좀 단순한 경우가 대부분이어가지고 조금 아쉬울 수도 있다는 점, 음, 제품 보고 판단하셔서 구입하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마음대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설명서 한 장 들어있고요. 뭐 간단하게 되어 있고, 자, 보겠습니다. 발판 하나 들어있고요. 자, 미니 피규어랑 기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바로 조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우지 장지지지. 예전에는 이렇게 뭐 탈 것 해가지고 제품들이 나오곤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좀 작은 사이즈라서 아마 이천오백 원 정도에 판매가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인터넷에 그러니까 아마 문방구도 비슷할 것 같고요. 또 모르겠다. 또 문방구에서 뭐 삼천 원, 사천 원 받을지 그 정도에 살 정도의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에. 자, 이렇게 하신 거에다가 뒤쪽에다가, 예, 아까 끼우신 거 껴주시고, 앞쪽에다가 하얀 거 네 칸으로 껴주시고, 그 다음에 그 앞에다가 또 두 칸짜리 하나 껴주시고. 자, 이게 뭐지? 뭔들 어떠, 이러한들 어떠겠니, 저러한들 어떠겠습니까? 그냥 이렇게 생겼다. 뭐 여러분도 뭐 집에서 한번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우리도 한번 콘테스트 한번 할까요? <laughs> 너무 주관적이라서. 예. 자, 이렇게 하신 거 위에다가 노란 거 두 개. 자, 자, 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기체 연결해 주신 다음에 뒤집었어. 옆에다가 날개를 하나씩 껴줍니다. 요건 좀 구중에 좀 날개 좀 구성이 괜찮다. 자, 껴주시고, 그 다음에 앞에다가 하나 데코레이션 좀 들어가 주세요. 애매한 위치라서 왜 안 들어가? 자, 껴주시고 앞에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완성된 겁니다. 좀 단순하죠? 단순하면서도 이게 그나마 좀 잘 나온 <laughs> 편입니다. 자, 그리고 발판에다가 블록 하나 껴주시고요. 투명 동그란 거 나왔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다이 칼 버스 껴서 위쪽에다가 넣어주시고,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껴주셔서 장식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제품 들어가고요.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미니 피규어 보도록 하지요. 아주 색상이 아주 알록달록 빨갛게 잘 되어 있는데요. 자, 얼굴 모습이고요. 어, 색상 가슴 봐라. 어, 좋아. 자, 팔 색상도 이렇게 되어 있고, 다리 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뒤쪽 보시면 뒤쪽 프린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헬멧도 아주 멋지게 되어 있네요. 자, 밑에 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쪽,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옆에 쪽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위쪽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 아주 색상 아주 그냥 빨그냥하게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총 하나 껴주시면 완성이고요. 요거랑 높이가 안 맞아서 투명 블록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끼워주시면, 자, 높이가 대충 구성이 맞죠? 자, 이렇게 해서 문방구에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미니 피규어가 땡겨요 라고 하시겠지만 비행기 별로 땡기실 분은 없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포스가 함께 하시고, 자, 마지막 시간이니까 다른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도 이렇게 단순하죠? 네, 단순하고요. 뭐 피규어도 뭐 이렇게 아주 특별한 것까지는 없고요. 타이파이터, 요건 아주 아이디어 좋더라고요. 자, 이런 비행기 저런 거. 저거 하나만 조금 약간 살짝 큰 정도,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수준이더라고요. 아무튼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포스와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